블루클럽 가면 진짜?
끝나신 거 아닙니까? <laughs>
수비 때 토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
<laughs>
제 토르비욘 승률 80% 믿을만한 토로예요. 오히려 most보다 높습니다.
아, 이따가 몇 번을 졌는데.
아니요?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너무
네.
오케이, 빨리 들어와, 빨리. 우리 아나 원일이어서.
이거 메르시도 있어요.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적 2층에 솔저.
메르시 풀
겐지 빨리 들어오시라고요.
오케이.
힐 좀 주세요, 힐 좀. 아나 있네 뒤에.
오케이. 메르시 컷. 아나 포커싱, 겐지, 아나 포커싱, 아나 포커싱.
아, 죽었다.
윈선, 윈선 반피. 와, 우리 위도야 뭐야.
아나.
겐지 딸피.
솔저 딸피, 나이스 컷.
윈선 개피, 윈선 개피, 라인 개피,
3컷, 3컷 들어가야 돼. 힐러 올컷, 힐러 올컷 달라 들어가야 돼.
아까
윈서필, 윈서필. 야, 빠르네. 좋네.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오케이. 우리 잘하네. 실력파들였구나 이거. 뭘 못 뚫어 도우야. 벌써부터 정치하는 거 뚫었는데? 어?
유탄 빠졌어요, 솔저.
우리 뚫었어 도우야.
나이스.
<clears throat>
한 거 없는데 좋다.
쟤네 2층에 6명
<laughs>
네.
2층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coughs> 겐지필. 아, 아깝다.
겐지 풀피, 겐지 풀피, 빠졌어, 빠졌어.
잠깐만. 에이. 잠깐. 야, 누구
라인 정면, 라인 정면이에요, 라인 정면.
아니, 저희 화물을 아무도 안 밀어서 힐을 못한다.
천천히 해봐. 뒤에서 흔들어 제낄게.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너무 멀면
아, 이거 누구 바람소리 심한데? 부착! 땅바닥에 부착.
나이스.
윈스턴 딸피. 아, 이거 힐 케어 바로 들어왔어.
포커싱 할게요.
우리 겐지 딸피.
아나카트, 아나카트 가자.
이거 라인 정면.
메르시 개피, 메르시.
자고 있어. 라인 좀 같이 포커싱.
메르시 카트. 힐러 다 잡았어, 이 쌉벌레 새끼들아.
라인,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라인 개딸피.
솔저, 솔저 한피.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솔저, 솔저, 솔저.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잡았다, 됐다.
없어.
이거지, 어? 이게 트레이서 아니야, 이게 바로?
70%예요.
아, 저 궁 있어요.
<clears throat> 에버랜드 잘 어울린다고?
윈스턴 안 보여요.
에버랜드
방벽 목조.
아, 제발.
솔저 빠졌어요, 하나.
소프트아이콘 안 파는데?
윈서님 뒤로.
에버랜드 맛있는 거
정면 솔저.
파랑, 겐지 있어요, 왼쪽 있어요.
피자롤이랑 그 뭐야, 갈릭 뭐였지?
내려왔네. 겐지 볼게요.
프렌치 핫도그, 프렌치 핫도그 4,800원짜리.
우리 아나. 아.
솔저 해피 잡았어.
한 번 빼야 될 것 같아.
빼지마, 빼지마!
하나 났어요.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윈서 해피. 아, 이거 어떤 새끼가 쌌냐?
메르시 궁.
자수해. 아나형 <clears throat> 뭐야, 바람소리 너무 심한데 뭐 바깥에서 게임해?
저요?
어, 밖에서 하는 거야?
아, 네, 피방에서 하고 있어요, 지금.
PC방에 뭐 창문 뚫렸어?
<laughs> 마이크.
너무 바람소리. 와, 위도 뭐야, 잡을 때마다 두 명씩 따네? 가자, 가자. 지금 가야 돼.
바로 화물 밀어도 될 것
지금
좀
같은데.
바로 가야 돼, 바로.
주시겠어요, 하나님?
Thank you 감사합니다.
왔어요.
아나에피. 아나에피.
윈스턴 2층, 디바 2층.
아나필, 아나필 잡아볼게. 가자, 가자. 잡았다, 가자. <clears throat> 아나 잡았어. 디바, 디바 로버트 필.
디바 로봇만 깨주면 궁 바로 쓸 수 있어. 나 피, 자리야, 자리야.
빨리, 빨리. 지금이야, 형들, 지금.
지금 메르시 보고 있어요. 메르시 보고 있어요.
오, 궁 써주면 또 다 잡.
솔저, 솔저 개피. 아,
이게 아나 살려면,
뭐 네?
솔저 개피라고, 솔저, 씨발. 거점.
이거 해야
아니, 저 원이.
화면 밀자.
된다, 이거.
로버트 깨줄게, 로버트 그럼. 얘 궁 있네, 딱 봐도. 나대는 거 보면 궁이 있네.
저 궁 있어요.
아, 이게 안 맞아? 어, 뭐야. 솔저 부착, 솔저 부착.
저 가고 있어요.
여기서 갑시다. 궁 두 개. 아, 궁 많이 뺐어요.
아, 잠깐만.
이번에 궁 쓰고 밀면 밀 수 있을 것
이거 다시 모여서, 다시 모여서.
이거
같아요. 갑시다.
왜 위도가 두 명 땄는데 왜 안 됐지, 6대4?
우리 아나 살기 너무 힘든데?
어?
아나 살기가 너무 힘들어.
<clears throat>
아나 살기 힘들어요. 두 명이 와.
네, 뒤에 힐러님이 너무 지금 힘드신데.
뒤에 윈스턴하고 겐지가 한 번에 무니까 할 수가 없네.
가자, 가자, 가자. 자탄이 뽕겐지 하면 돼요.
들어간다.
자탄 뽕겐지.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아, 디바도 있어가지고 멀리서 던질 수도 없고, 이거.
메르시 에토젠생 준비하네, 이거. 메르시, 메르시 뒤에 있다, 뒤, 맨 뒤.
메르시 여기 뒤에 있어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포커싱 해주세요. 메르시 먼저 잘라주세요, 겐지님.
메르시 보고 있어. 메르시 필, 메르시 개피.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아, 씨발, 이 디바 딱 막는 거 보소.
힐러 다 잡았어.
이거 뿌렸어요. 나이스.
아,
이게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라이추바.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이 새끼 궁 있네.
이거 그냥 루시 갈까요?
겐지, 누 개피인데? 송하나 개피.
아, 이거.
겐지 딸피.
야, 일 좀 하라고, 뭐야. 혹성 탈출.
아, 겐지 데리고 와요.
쟤 메르시 궁 있는데, 이거?
아, 디바로 바꿀게요, 그냥. 해줄 게 없다.
아, 이거 안 되겠다. 혼자 살기 너무.
안 돼?
이거 그냥 윈스턴 뺄게요, 그냥.
부착! 어, 뭐야. 아나 부착, 아나 부착. 봤어? 들어와.
저희 다 죽었어요.
지금 내가 봤을 때 위도우를 빼야 돼요. 위도우를. 위도우 형이 이게 돌진 조합이 지금 잘 통하고 있는데 위도우 형이 잘 잘라주고 있긴 한데 지금 조합에 영양가가 없는 조합이에요. 지금 우리 핫한 내가 항상 빛나는 거 보이지? 어?
오케이.
형이 빼야 돼, 형이. 알겠어, 이 쌉구더 이 새끼야?
그래서 가자.
2층에 디바. 2층 디바 혼자.
띵크를 해, 띵크.
2층 디바 혼자. 윈스턴 혼자 뛰었다.
가자. 쟤 겐지, 아, 메르시 궁
아이고.
아.
있었어, 이거. 아, 메르시 궁 썼지?
윈스턴 뒤에.
네, 아까.
혼자. 딸피.
아, 이거 어떻게 뚫냐? 가긴 할 거야?
어떻게 막을 수.
어떻게 하죠?
어, 왜 뒤에 있어, 다?
아.
위도님이 하나 잘랐어요. 한번 해보죠. 힐러 없는데.
그러니까, 그냥, 왜 너무 뒤에 있어, 형들?
아, 힐러 밖에 없는.
나만 못 휘둘러.
아, 루시한테 보고
너무 뒤에 있는데? 야, 1좀 해라, 1좀!
아, 너무 아파요.
겐지 반피?
윈스턴. 윈스턴 컷.
아, 도주.
디바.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아파!
제발 조합 좀.
어우, 기타가, 씨발. 안 해줄게, 안와. 아, 이거, 우리 왜 이렇게 너무 뒤에 있는 거 아니야?
디바 로봇 펑. 디바 딸피. 디바 오른쪽 딸피. 나 매트릭스 좀 아낄게요.
오케이.
네.
솔저 궁 막아야 되니까.
오케이. 팔로 그만. 아, 이거, 원인이라 못 믿는 건가?
아, 씨, 개꿀 잡.
이거 마지막 한타인데, 형들?
솔 잡고 막고 있어. 솔 잡고 막고 있어.
마지막 한타야, 마지막 한타.
솔저 잡아줘. 솔저 잡아줘.
윈스턴 만피 뒤에.
겐지 딸피.
겐지, 겐지 딸피.
잠깐, 병자들 너무 많다. 어? 형. 이거.
이거 한번 비빌 수 있어.
잠깐, 기다려. 보라도 두 마리 보이지? 정면에. 잠깐, 상했어.
윈스턴 딸피.
기다려봐. 윈스턴 필, 윈스턴. 아! 잠깐만. 아! 어? 아!
메르시도 있는데?
이거. 뚫을 게 졸라 많았는데 못 뚫었네?
많이
교수님 제가
마이크
배웠어요?
안 할게요.
CM5010 32,000원인가?
이거 근데 탱커 한 분은 무조건 해주셔야 되는데.
30,000원짜리.
밀려면.
팔로 고마워. 머리 자다 일어났어. 맨날 낮잠 자. 아, 이거 토르비욘 내가 졸라 잘하는데 믿어? 80%면 80% 이맵 전용? 어? 가자. 조합 좋네.
원.
토르비욘 끼면 딱이네. 가자.
<laughs>
아, 진짜 형, 나 프로필 보라니까 지금 웃지 말고 잇몸 보이지 말고. 지금 나 보면 진짜 진지한 토르비욘이야. 나는. 봐봐, 토르비욘 지금 3시간.
잘하시니까 하셨겠죠?
탱 하나만 더 있으면 딱 좋은데.
우리 좋아. 이거 라인 형이 그 뭐야, 토르비욘 포탑 지키면서 천천히 나랑 같이, 어?
그러다 죽는 거 아닙니까? <laughs> 저만 죽는 거 아닙니까? 에코는?
아니야 형. 망치끼리 붙어 있어야 돼.
알겠습니다. 뭐 한번 해보죠.
오케이, 내가 리틀 라인이야.
작은 망치 믿겠습니다.
이거 적팀 그 뭐 잘하는 사람 없는 것 같은데 딱히 우리가 포커싱이 안 맞아서 못 들은 것 같아.
조합이 안, 네, 조합도 안 맞, 포커싱도 안 맞아.
<clears throat> 보이지 형? 풀숲 뒤에 용광로 이거 30초만 먹어. 30초 돼야? 어?
네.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2층 먹다가 내려가면 바로 그냥 절로 빠져서 그냥 포탑 계속 오케이?
오케이. 파라만 이거 맥크리가 잘 봐주면 나머지 내가 다 쓸어 담을 수 있어. 지상. <coughs> 천천히.
아나 위치 확인하세요.
<clears throat> 라인하르트 위치 잘 확인하세요.
내가 성공한 방송 같아? 뭘 벌써 성공했다.
네.
아니야.
힐 없으면 X 눌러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저 디바면, 아, 디바 돌진 조합이네. 아예 쌉돌진이야, 쌉돌진.
그러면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겐트 윈디. 라인 형 뒤로 와, 뒤로. 여기서.
이거 2층으로 1층으로 내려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얘네 돌진 조합이니까.
좋아, 맥크리 좋아. 너 좋다.
맥크리 형 너무 나가지마, 가지마.
디바 2층.
2층 혼자요. 자르라 하지마. 어차피 하면 자르면 얘네 못 오거든. 깝치지 말라고요.
윈스턴 뛰었어.
아, 내 거라고 이 돼지 새끼야.
내 뒤에.
힐 좀.
윈스턴.
윈선 딸피.
어디요?
아니, 윈선 컷, 윈선 컷.
풀스베. 2층에 졸라 많다. 메르시 반피.
트레이서 있다. 왼쪽에 트레이서.
어어.
트레이서, 트레이서 왼쪽 편, 트레이서 왼쪽 편.
오케이.
왼쪽 편 트레이서.
나이스. 아, 맥크리 좋아. 어?
디바 재웠어. 2층에 디바 재워놨어.
잘 잘랐다, 잘 잘라.
여기, 여기.
오케이.
올라간다, 올라.
2층에 디바 재워놨어.
내 날개라도 한 대 때릴게. 됐어. 용광로 모았다. 용광로 이번엔 쓴다.
이겼다.
써봐라, 써봐라. 어?
막았어요, 막았어요. 일단 막았어요.
오면 쓴다, 이거 오면
막았어요,
지금 할 필요 없어요.
바로.
트레 힐 밴.
됐어요.
<clears throat>
우리 맥크리 조심.
아, 464. 저분 맨날 저 장문은 편지를 날려서 뭐 나중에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길래
그리 정면.
트레 뒤로 돈다.
초반에 좀 술 마셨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대단하네.
트레이서 뒷길 조심해요. 트레이서 뒷길로 갔어요.
천천히. 오케이. 나 궁 있어 그거.
적 라인 나왔어요, 적 라인.
됐다 됐다. 이거 방어 먹어, 방어.
Thank you.
뒷길로 다들 넘어가요. 뒷길로 넘어가요.
온다, 뒷길로 온다. 나 용광로 있어.
우리 맥크리, 우리 맥크리.
용광로 있어. 빼봐. 용광로 버텨야 돼.
2층에 맥크리.
용광로 쓴다 이거요. 썼어.
아, 힐 밴이다, 다.
가자 가자. 부착당했어. 아!
아이.
와, 동하냐? 아, 용광로 썼는데 왜 포탑 안 변해?
원콤 당하셨네?
어? 이거 버그야? 용광로 썼는데 포탑이 안 변했어. 어떻게 된 거야?
그러네요.
뭐야? 용광로 썼는데 왜 포탑 안 변했어 방금?
왜 뒤로 빼서 막자, 뒤로 빼서. 아직 희망 있어, 아직 희망 있어.
맞아, 맞아. 아직 포기하면 안 돼. 맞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아, 잠깐만. 아,
아직 희망 있어.
있어.
토르비욘 내려야 되는데? 아, 용광로 뭐지? 썼는데 포탑이 안 변했어. 3레벨로.
트레이서 딸피, 트레이서 딸피.
이거 트레이서 역행
말도 안 되는데?
피하면서 빠져.
빠졌어요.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제 경도 저 미친놈은 잘 자르다 지가 뚫려서 잘려서 뚫린 건데 미친놈은 새끼 자꾸 남 탓을 하네. 지가 잘려놓고.
하지 마요.
그러세. 원챔 충돌이 저러더라 거의. 어? 나 같은 경우 토르비욘에도 상냥하게 하잖아. 이렇게 탓을 안 하고.
저 좀 뒤로 갈게요.
트레이서 뒤로 돌려고 각대요, 계속. 궁 있어요, 이거. 각 보이면 궁 꽂을게요.
일로와.
이거 왜 힐이 안 돼?
형 라인 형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뭐야, 이거. 버그야. 힐 수류탄이 안 먹어.
앞으로 가야 돼요.
용광로 반치였다 반치였어.
앞으로 가야 돼요. 여기 있으면 안 돼, 나는.
너무 깝치지 마. 오케이?
네.
그럼 저 토르 포탑이랑 끼고 있을까?
오케이. 천천히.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마트를?
부셔졌어요.
오케이, 됐다 됐다.
트레이서 뒤에, 트레이서 뒤에.
트레이서 뒤.
탑.
오케이. 68%.
포탑 까갈렸어요.
아, 내 포탑.
돌아온다, 트레.
딸피, 딸피, 딸피.
오케이.
화강 맞았어, 화강 맞았어. 딸피야.
천천히 해봐, 천천히. 나 궁 있어, 궁 있어.
아, 이거 각이었네.
아, 왜 아까 변신 안 됐지 포탑. 근데 진짜 내가 고철.
딸피, 나이스 컷!
정면 조심, 정면, 정면. 정면 라인.
얘 햄머 있을 거야. 띵크해. 오케이?
오케이.
겐지 뒤에서
79%?
이속, 루시우 이속 있어요?
아, 우리 겐지구나.
루시우 이속 있어요? 돼요.
79%? 예, 망치 있어, 망치!
망치 재웠어, 망치 재웠어. 깨우면 안 돼! 왜 깨워, 그거를!
잡았어, 잡았어. 걱정하지 마. 눈물 닦아.
메르시, 메르시 컷, 메르시 컷. nice, nice. healer, healer, 힐러, 힐러,
용광로 모았다, 용광로 모았다, 이거.
아, 라인 뒤로, 라인
힐러 올컷,
깝치지
뒤로
힐러 올컷.
마, 깝치지 마.
살짝.
깝치지 마요. 똥포 잡지 마.
힐러 올컷, 힐러 올컷.
나 내려와, 내려와. 쟤 망치 뺐어. 쟤 맞도야, 맞도. 어?
겐지 왼쪽, 겐지 왼쪽.
어, 뭐야. 송화템. 아, 내 포탑.
겐지 왼쪽. 겐지 컷, 겐지 컷.
오케이, 좋아.
이거 나이스.
이거 방어 봐, 방어, 방어.
아, 네네.
방어 4개, 4개.
망치 찍긴 찍었음? 망치 찍었음?
아, 망치 찍고 내가 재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망치 없는 거 알아, 이 자식아. 깨지 마.
오케이, 나 궁 있어, 궁 있어. 요번에 쓸게. 쟤 망치 없어서 요번에 뽕겐지 올 거란 말이야, 그때.
나이스.
아나 컷, 나이스.
도우가 그래도 잘하긴 잘해. 확실히 잘하는데 중간중간 싸는 게 좀 클 때, 큰 판에서 싸서 그렇지 중간중간 잘 잘라주네.
왼쪽, 왼쪽 디바, 디바가 뺀다. 디바.
우리 위도 보러 갔다.
디바 뒤에서 자꾸 뺄 거예요.
살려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천천히.
우리 라인 살짝만 뒤로. 우리 뒤에 물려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공 뺐어, 공 뺐어. 렌즈 컷?
좋아, 일 잘한다, 일 잘한다.
뺐어, 다 눕혔어, 다 눕혔어, 다 눕혔어.
오, 건져, 건져, 건져. 나이스. 헤드 연세?
후?
써야겠다, 써야겠다. 겐지, 겐지 완피.
어퍼 조심, 뒤에.
와, 와, 졸라 아프네, 씨발.
아, 죄송, 죄송. 바로 힐하러 왔는데.
용광로 이거 포탑 변신했어, 방금은? 했나?
라인 딸피, 라인 딸피.
그건 아는데.
트레 가져올게, 트레.
라인만 잡아줘!
그러고 싶다요.
할만해, 할만해.
라인 컷, 라인 컷.
비비면 돼, 비비면. 나이스.
우리 라인하고 정라인 없어. 우리 라인하고 정라인 없어.
뒤에 겐지, 겐지, 반피. 아나요. 겐지 에피, 겐지 에피. 잡았다. 아, 에이.
디바 좀 봐줘. 디바 너무 아파.
아나, 아나. 정면에. 아나랑 위도우. 아나카트, 아나카트.
나이스, 나이스. 디바 로보 펑이야. 디바 로보 펑이야.
됐다, 됐다. 여기서 1분 마지막 한타다, 마지막.
이거 이속, 아, 이속 아니다, 아니다.
이길 수 있다, 이거.
필요 없겠다.
잘 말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오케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위도, 위도메이커, 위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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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좋아, 어? 형, 겐지 형.
왼쪽 위에 윈스턴, 왼쪽 위에 윈스턴.
궁 먼저 뽑아, 궁 먼저 뽑아. 한두 마리만 자르면 무조건 이긴다, 이거.
왼쪽 위에 윈스턴 여기 있네요. 겐지랑 같이 있네요.
한두 마리?
너 궁 76%.
됐다, 됐다.
091, 091.
제 메르시 에토젠생 있어. 띵크 해야 돼. 오케이, 수면 좀 뺐고.
아니야, 윈스턴 그냥 각만 보고 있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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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겐지, 겐지 카트 나이스! 메르시 밥.
위도 살렸어, 위도 살렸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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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부착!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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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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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에피. 아나 에피, 아나 에피. 그래봐. 아나 그 스킬 없거든, 지금? 지금 조져놔야 되거든, 지금?
아나 컷.
나이스, 됐다. 덮쳐, 덮쳐.
아, 원숭이, 원숭이.
뽕망치, 뽕망치.
원숭이, 원숭이 거점, 원숭이 거점.
뽕망치.
원숭이 거점, 원숭이 딸피.
뽕망치 하세요.
원숭이 컷.
2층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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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2층에 겐지, 2층에 겐지.
디바 재웠어! 디바 재웠어!
아니! What the fuck?
그거 깨우면 어떡해!
아니, 이 새끼. 정면, 정면, 나이스.
너프, 너프, 너프.
송하나, 송하나!
Don't worry about it, don't worry about it. 오케이.
송하나만 이긴다, 송하나.
다리 쳤다!
디바마. 와!
트레이서 딸피! 트레이서 딸피야!
와, 망치 지렸다요?
트레이서 딸피야!
뽕하나, 뽕하나! 맴매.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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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역시! 할 수 있었어, 우리.
트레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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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거점. 나이스 확인.
좋다니까 할 수 있다 했잖아. 내가 이겨준다 했잖아, 근데, 어?
뭐야.
무조건이지. 트레이서 실력 좀 많이 는 것 같아? 볼만하지? 어땠어, 형님?
루저님 방송 잘 보고 있어요?
방송하시는 분이야?
겐지 잘했어. 네, 솔직히 내가 제일 잘했지만 원래 잘하는 사람 말 안 해.
<laughs>
그럼 한번 보자.
저는.
이 형이 그래도 중간중간 비대 플레이를 잘해줬어. 세정하고 싸우고 세정하고 싸우고 할걸? 아!
<laughs>
아, 이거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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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얻어 걸리는데?
이 새끼 실력 팟찌에서 걸리네. 팟찌에서 실력이 뽀록나네. 이 새끼 바로 민망해서 째는 거 봐. 이 싸벌레 새끼.
<laughs>
이 새끼 씨발 팟찌에서 잘하는 척 오지게 하네. 잘하는 새끼도 아니었네.